어, 지금 현재 제가 있는 곳이 중국에 있는 충칭이라는 지역인데, 오늘은 이제 충칭에서 쓰촨으로 갑니다. 쓰촨 지역을 여행 다닐 때 보통 충칭이랑 이렇게 청두랑 묶어서 같이 여행을 많이 한다고 하거든요. 이번에 처음으로 가는 거라서 되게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여기서 기차 타고 넘어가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네, 근데 제가 여기 와가지고 충칭 음식 자체가 엄청 맵거든요. 먹고 나서 지금 계속 하루 종일 설사하고 있어요. 어제 밤부터 해가지고 여행 온 첫날부터 오늘까지 하루 종일 계속 설사했는데, 쓰촨도 마찬가지로 음식이 되게 매운 걸로 유명하잖아요. 솔직히 좀 걱정되긴 하는데, 지금 일단은 기차역 안으로 들어왔는데 여기도 엄청 크네요, 보니까. 아, 근데 지금 배가 지금 또 아파가지고 화장실부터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죽겠네. <laughs> 중국에서 여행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기차역만큼은 어딜 가도 되게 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사람들이 이제 이동할 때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게 기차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항상 올 때마다 평일이든 주말이든 사람도 엄청 많고 가는 데마다 엄청 크네요. 그러니까 기차도 왔네요. 충칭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야, 근데 중국은 진짜 어디를 가도 사람이 이렇게 많은 것 같아요. 이쯤 되면 적응이 될 만한데 아직도 적응이 안 되네요. 중국은 신기하게도 이쪽에서 기차역 안에서 이렇게 흡연이 가능하다 하더라고요. 내리자마자 이렇게 담배 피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말이 되나 싶었는데 기차 안에서는 안 되는데 이렇게 기차역 나오면은 여기서는 흡연이 가능하다 해서 사람들이 나오면은 다 담배 피고 있어요. 지금 일단은 제가 내린 곳이 이제 청두에 있는 똥잔인데, 야, 사람이 엄청 많네요. 근데 쓰촨 지역 자체가 일단 엄청 커서 쓰촨이 이제 크게 보면은 자연이 엄청 이쁜 데가 이제 서쪽이라고 보시면 되고, 쓰촨의 이제 중심이 청두인데 청두는 약간 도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쓰촨 같은 경우는 주변에서 워낙 추천을 많이 해줘가지고 평소에 되게 와보고 싶었던 지역인데 미녀분들도 되게 많고 구경거리가 되게 많다고 들어가지고 쓰촨 같은 경우는 워낙 크다 보니까 이제 제대로 구경하려면 단기간으로 이렇게 오는 게 더 낫다 하더라고요. 이번에는 제가 어 좀 자연경관 이런 거는 어 생각은 안 해놨고 최대한 이쪽 로컬 분들의 이제 약간 삶을 보려고 지금 이번에 온 거여가지고 일단은 첫날은 일단 시내 가장 중심으로 가서 거기서 하루를 머무르려고 합니다. 전철 타고 이제 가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타고 일단은 시내 중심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야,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엄청 커서 사람들도 이 정도로 많을 줄 몰랐는데 되게 많네요. 외국인분들도 되게 많이 보이고, 안으로 들어왔는데 여기 보니까 이제 이 호선 있고 칠 호선이 있네요. 근데 저는 물어보니까 시내 가는 게 이 호선이라 그래가지고 이 호선으로 가고 있습니다. 춘시로가 시내 중심이라 하거든요. 일단은 이쪽으로 갈 생각입니다. 평일인데도 전철 보면 안에 꽉 찼어요. 차들 혹시 내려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
와, 사람 엄청 많네. 춘시역이라는 데서 내렸는데 여기가 이제 청도에서 가장 시내 중심이라고 하거든요. 오늘 평일 아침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이 있네요. 기차역에서 여기까지 한 이십 분 정도 온 것 같네요. 근데 생각보다 엄청 가까워가지고 되게 편하게 온 것 같아요. 앞에 보니까 엄청 큰 광장이 있네요. 여기가 이제 청도에서 가장 번화가라고 하는데, 와, 광장이 엄청 커요. 뭔가 주말에 오면은 난리 날 것 같긴 해요. 일단 길에 보면은 진짜 곳곳마다 훠궈집이 있긴 하거든요. 진짜 이거 훠궈의 민족답게 길마다 이렇게 지금 고추 꽂고 있거든요. 일단 길에 곳곳마다 이렇게 다 고추로 만든 뭔가 이런 요리들이나 이런 판다가 무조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이상한 딱 양념돼 있는 이런 것도 있네요. 쓰촨 요리 자체가 확실히 되게 매운 게 유명하다 보니까 그런 길길마다 거의 다 이렇게 고추로 뭔가 만든 약간 요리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산천도 되게 유명하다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지금 배탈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점심에는 최대한 덜 매운 걸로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와, 지나가는데 여기 사람 엄청 많거든요. 맛집인가 보네. 뭐냐 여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아, 근데 이분들은 대낮부터 이렇게 매운 걸 먹어도 괜찮나 모르겠네. 와, 향이 지나가는데도 엄청 매워요. 야, 지금 열한 시인데 열한 시부터 이렇게 다들 훠궈 드시고 계시네. 이거는 그냥 이거 절인 정도를 넘어서서 거의 묵은지인데요, 이 정도면? 아, 지금 보고만 있어도 약간 배 아파진 것 같아요. 고추가 얼마나 많으면은 종류별로 이렇게 깔아놓냐. 아, 보다 보니까 갑자기 또 배 아파진 것 같아요. 백화점 한번 들어갔다 와야 되겠는데요? 지금 밥 먹으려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 이거 안 매운 거 맞나? 네? 你好，这里不辣的菜也有吗？哦，请问一下，这里不辣的菜也有吗？不辣的，对。面是吧？嗯，饭也有吗？米饭那种米饭。啊啊，没事，我我好的，我想一想，啊，好的。 다들 음식 이름 자체가 이제 빠올라라고 엄청 다들 매운 약간 이런 요리인 것 같아요. 좀 흰쌀밥에다가 약간 담백한 걸 위주로 먹고 싶거든요. 어쩌다 보니까 쓰촨에 와가지고 처음으로 먹는 음식이 일식이긴 한데 일단은 배 좀 진정시켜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게 진짜 얼마 만에 먹어보는 흰쌀밥인지 이거에다가 함박스테이크 있어가지고 이거 시켰어요.
함박스테이크 시켰는데 맛있네요. 되게 육즙도 많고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야, 지금 오랜만에 흰쌀밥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哦，你再加一点吗？
可以吗?
可以，不客气啊。
아, 谢谢. 야, 이거 오랜만에 흰쌀밥 들어가니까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자, 글쎄.
不客气。
근데 밥을 너무 많이 먹었나? 예, 보시더니 밥 주고 가셨어요. 야, 진짜 간만에 진짜 배부르게 잘 먹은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면만 먹다가 진짜 이제 간만에 흰쌀밥 딱 먹었는데 확실히 한국인은 흰쌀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쭉 걸어오다 보니까 여기 약간 주민들이 사는 동네에 들어온 것 같은데 이렇게 길에서 이렇게 밥 먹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편하게 나와서 여기서 약간 식사하는 약간 분위기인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가 가격이 시내인 것 치고 엄청 싸네요. 한 끼당 한 이십 원도 안 하는 거 보니까 가볍게 와서 좀 와서 먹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거리에 보면은 이렇게 길거리 음식이 되게 많아요. 종류도 좀 되게 다양한 것 같고, 약간 가격이 좀 싸서 그런지 이렇게 주민들이 나와서 다들 식사하는 것 같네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일단은 숙소 그냥 근처에 있는데 잡고 좀 쉬다가 저녁 돼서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어, 현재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중국 쓰촨에 있는 청두라는 지역인데, 또 중국이 쓰촨에 왔으니까 좀 여기 음식을 한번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제 보니까 여기 주민들이 사는 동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다들 식사하고 계시길래 오늘은 여기서 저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 이게 뭐야? 와, 这个这个多少钱先生？那个那个我要一个可以吗？ 아, 이거 뭔가 족발을 약간 잘게 다져가지고 밥에 올려주는 것 같아요. 야, 이 향이 근데 너무 좋은데요? 족발밥 같아요. 이거 먹고 있길래 시켜봤는데 엄청 싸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십사 원밖에 안 하거든요. 돼지의 약간 특유의 그 잡내가 나긴 하는데 먹어볼게요. 야, 고기가 진짜 부드러워요. 맛있는데? 근래 먹은 밥 종류 중에 일 등이에요. 야, 너무 맛있는데 이거? 고기 자체가 엄청 부드럽고 달, 달달한데 짭조름해가지고 맛있네요. 맛집인가봐요. 가게 안에 사람이 꽉 찼어요. 밖에까지도 이렇게 앉아가지고 다들 드시고 계시네요.
고기 안에 고기 말고 약간 이런 장아찌 같은 거 있거든요. 이게 아삭아삭 씹혀가지고 좀 맛있는 것 같아요. 단짠의 딱 조합인데요. 너무 맛있는데? 양도 진짜 많네. 아, 이거 하나 다 못 먹겠는데요? 엄청 맛있게 먹고 나왔네. 확실히 느낀 게 그냥 이런 관광지에서 먹는 것보다 이런 약간 주민들이 사는 동네에 와가지고 밥 먹는 게 가격도 엄청 싸고 되게 맛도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야, 진짜 맛있네. 저는 사실 제일 걱정했던 게 쓰촨 음식이 다 매운 음식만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담백한 음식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되게 맛있네요. 일단은 이 카페 지금 마시려고 가고 있거든요. 근데 주변에 카페가 되게 많아가지고 저기서 카페에 가려고 하는데 제가 볼 때 여기 카페 거리 같아요. 그래서 일단 자전거 타고 왔는데 앞에 보니까 이게 다 카페 거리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다들 커피 마시고 있는데, 请问一下先生，这里是咖啡厅吗？咖啡厅? 여기서 한 잔 마셔야 되겠는데요? 지나가다가 현지인분이 카페 추천해 주셔가지고 이거 마시러 왔는데 솔직히 가격은 좀 사악하거든요. 그래도 맛만 있으면 뭐 되니까. 여기가 제가 볼 때는 약간 좀 유명한 데인가 봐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네요. 음, 맛있네요. 아, 그나저나 이제 뭐 해야 되냐. 시내는 솔직히 제가 볼 때 어딜 가도 다 비슷비슷한 것 같거든요. 그나저나 이거 한 입 먹으니까 이거 다 마셨거든요. 뭐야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이래서 한국 사람들은 이 아메리카노를 마셔야 돼. 아, 근데 커피는 진짜 맛있네. 이게 약간 전문점으로 하는 데 같아요. 오후에는 그냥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면서 안 가본 데 있으면은 좀 돌아다녀보고, 관광지는 사실 이번에 뭐 관광지를 보려고 사실 여기에 온 게 아니어가지고 최대한 돌아다니면서 약간 이 현지인 분들이랑 좀 최대한 많은 소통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밥도 최대한 가능하면 현지인 분들이 먹는 거 위주로 먹고 좀 이번에는 그럴 생각입니다. 세 모금 하니까 이게 사라졌네요. 그리고 오늘 야식 먹으려고 지금 간단하게 이제 숙소 앞에 있는 데 나왔는데, 뭔가 확실히 여기는 밤부터 하루가 시작된다는 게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늘 보면은 나와서 술 한잔 가볍게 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이 이 정도로 많은 거 보니까 주말에는 더 많을 것 같아요. 좀 걸어오다 보니까 이쪽 앞에 또 야식 먹는 거리 나왔는데, 이렇게 보면은 늦은 시간에도 이렇게 다들 야식 먹는 분위기네요. 여기는 좋은 게 밤에 나와도 진짜 굶어 죽진 않을 것 같아요. 야식 먹을 데가 되게 많이 있네. 확실히 뭔가 쓰촨은 이 밤에 이 쓰촨 특유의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야, 근데 확실히 쓰촨에서 훠궈랑 천천이랑 야식으로 약간 매운 걸 많이 먹네요. 지금 열두 시 넘어가는데도 훠궈집 꽉 차있네.
이분들 배 괜찮나? 사람들이 길에서 지금 야식 먹고 있는데 아 뭔가 이 집 엄청 맛있어 보이거든요. 오늘 술 생각 없었는데 먹고 있는 거 보니까 맛있어 보이네요. 근데 롱샤는 먹기에는 좀 많을 것 같고 아 바지락 저 좀 맛있어 보이거든요. 이게 보니까 이십구 년 됐다고 하는데 중국 사람들은 이 여름에 롱샤를 많이 먹더라고요. 먹을 게 있나 이게? 여기 들어왔는데 오늘 하루 종일 그래도 고생했으니까 맥주 한 잔만 딱 먹고 들어가려 했는데 맥주가 너무 큰데? 아, 아, 씨씨. 아, 이러면은 이거 어쩔 수 없이 일단 이거 한 잔만 딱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어우, 근데 양심적으로 <laughs> 맥주가 네, 물론 커서 좋긴 한데 천 되는 것 같거든요. 쓰촨에 오면서 느낀 게 길에 밤에 나오면 안 됩니다. 밤에 나오니까 아, 절제가 안 되네. 네. 야, 이것도 양이 많네. 아, 이거 혼자서 이거 다 못 먹겠는데요? 근데 가격이 확실히 싸네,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사십팔 원이거든요. 한 팔천 원 정도 하는 건데 쓰촨 음식 자체가 되게 고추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다른 지역이랑은 다르게 마가 강한 거보다는 그냥 그 고추 특유의 단 향이 되게 세가지고 전 좀 제 입맛엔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야, 향 너무 좋은데요, 근데? 야, 제대로 술안주인데요? 제가 볼 때 이거 한 잔으로 안 되겠는데요? 이거 보면은 고추 종류가 다양하게 있네요. 이건 약간 고추 장아찌 같고 이 초록 색깔 고추도 있고 빨간 색깔 고추도 있는데 맛 자체가 되게 매콤한데 좀 더 달고 마늘향이 좀 많이 나요. 바지락도 엄청 많고 양이 되게 많아서 그냥 한 두세 명 와서 술안주로 그냥 먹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상해에서 이렇게 먹을 거면은 제가 볼 때 이거 팔십 원 줘야 될 것 같거든요. 양도 많은데 가격이 싸니까 부담이 안 돼요. 보기엔 매워 보이는데 그렇게 맵지가 않아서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진짜 중국 여행 다니다 보면은 살이 찔 수밖에 없어요, 구조적으로. 모든 음식 자체가 다 기름을 이용해서 약간 볶고 맵고 자극적이어가지고 들어가고 나선 진짜 살 빼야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좀 내륙 쪽으로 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사람들이 좀 외국인들한테 좀 더 친절한 것 같아요. 물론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제가 운이 좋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사실 인터넷상에서는 중국도 마찬가지로 요새 여론상으로 이게 되게 안 좋다고 들었는데 실제로 여행하다 보면은 만나는 사람은 다 착한 것 같아요. 물론 면전에 대고 대놓고 욕하는 사람이 물론 없겠지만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해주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방송 끼고 있어서 그런 건가? 여행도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 관광지 다니는 것보다 좀 이런 현지인 동네 와가지고 구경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좀 순하다 그래야 되나? 아, 배만 안 불렀으면은 다 먹고 나오는 건데, 아, 이 술은 배불러가지고 못 먹겠네요. 원래 이렇게 미련하게 먹는 게 제일 바보 같은 짓이라고 그냥 나와버렸습니다. 그냥. 오늘은 제가 여기서 어, 쓰촨 밤문화를 경험해 보려고 합니다.